보수 정당을 표방하고 있는 국민의힘은 여전히 육십, 칠십 대 고령층에서 견고한 지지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총선이 돌아오는 사 년마다 노년층 인구가 백만 명씩 줄고 있다는 겁니다. 과연 사공오공 세대가 육십 대, 칠십 대가 됐을 때 보수 지지층이 될 수 있을까요? 권준범 기자가 분석해봤습니다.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경향은 육십, 칠십 대 고령층에서 두드러집니다. 한국갤럽이 최근 발표한 정당 지지도를 보면 육십 대의 오십삼 퍼센트, 칠십 대 이상에서는 무려 육십삼 퍼센트가 국민의힘을 지지한다고 응답했습니다. 문제는 현재 노령층이 빠르게 줄고 있다는 겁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부터 오 년 동안 육십오 세 이상 사망자는 무려 백이십사만 육천여 명, 한 해 평균 이십오만 명에 가까운 노인 인구가 질병 등으로 사망한다는 건데, 다른 말로 하면 총선이 치러질 때마다 맹렬한 보수 지지층 백만 명이 사라지는 셈입니다.
한 가지 그 인구 문제를 잘 보셔야 됩니다. 보수가요, 젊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생각을 진짜 절실하게 해야 됩니다.
네.
그분들을 아예 포기를 해버리면 그럼 보수정당이 무슨 수로 앞으로 누구한테 호소를 해가지고 예, 그 선거에서 승리를 할 수 있겠습니까?
선거 때만 되면 위기라고 하면서도 진지한 고민은 없습니다.
대통령부터가 본인이 젊은 세대에게 인기가 많다고 착각하는 것부터가 문제죠. 음. 네. 사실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젊은 사람들이 저한테 많이 했던 얘기가 뭐냐면요. 야, 한 사람은 딱 봐도 젊은 사람들이 싫어하는 꼰대 같은 쩍벌하고 이런 사람이고, 한 사람은 뭐 형수욕설하는 거 이런 거 보니까 뭐 그냥 수준 이하의 사람이고, 도대체 이게 대선 투표용지가 킬러 문항이다. 예.
총선 삼 연패를 하고도 자성 대신 음모론을 제기하면 그뿐입니다.
보수 세력 거의 대부분이 어, 말하자면 음모론에 함몰돼 간 겁니다.
예.
오 퍼센트를 졌는데 어, 이게 아마도 선거 조작이라든가 부정선거라든가 이런 거에서 의해서 패배한 것이 아닌가라고 어, 굉장히 놀랍게도 용기 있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젊은 층의 눈에 비친 국민의힘은 몇몇 고인물들을 위한 정당일 뿐입니다.
좀 솔직해져라.
예.
네 것도 좀 내놔라.
음.
에? 그리고 부끄러움을 알아라.
예.
젊은 애들은 그런 생각을 하죠.
예.
말 빌빌 빙빙 돌리지 말고, 어?
예.
기만 기고 아니면 아니다고 해라.
젊은 층을 외면하는 정치로는 이 년 뒤 지방선거와 삼 년 뒤 대선은 물론 대한민국 보수의 미래도 기대할 수 없다는 분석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티비씨 권준범입니다.